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마태복음 27장 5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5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번 한 주 동안 마태복음 27장과 28장에 등장하는 사람들을 배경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본문 5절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제자 유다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유다는 성경에서 가룟 유다라고 불립니다. 가리옷 지방에서 온 유다라는 뜻이죠. 이 유다는 세상 그 어떤 사람도 쉽게 가질 수 없었던 예수님의 12명의 제자 중 한 사람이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제자일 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의 기록을 보면 돈궤를 맡았다라고도 기록하는데, 이는 요즘의 말로 하면 회계 업무를 맡았다는 것이고, 그렇다면 유다는 믿음직한 사람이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계속해서 최후의 만찬에서는 예수님께서 유다가 돌이킬 마지막 기회를 주셨음에도 유다는 은 30에 예수를 넘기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주목하고자 하는 부분은 바로 그 다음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유다와 같이 실수하고 잘못 결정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유다는 오늘 본문 5절에서 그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못하면, 우리도 실수하면 이렇게 마무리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죄를 자복하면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죄 가운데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조차 부끄러운 그 순간에 계십니까? 본문의 유다처럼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자기 자신을 죄악 가운데 더 빠뜨리는 그런 우를 범치 마십시오.
하나님의 사죄의 용서와 은총을 기대하며 눈물 흘리며 깨어진 마음으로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그분 앞에서 눈물로 참회하십시오. 그 사람에게 주님은 새로운 은혜를 주실 것이고 또 다른 기회를 주실 것이며 다시금 소망의 삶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유다는 자기 잘못을 스스로 책임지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인간도 자기 잘못 책임질 수 없습니다. 유다와 같이 사는 것 아니라 잘못하면 잘못한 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하나님 앞으로 정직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기회를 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